만약 당신의 두 다리가 든든해지고 튼튼해지고 강력한 힘이 생긴다면 꿈이 아닙니다. 세상에서 가장 탄탄한 코끼리 다리처럼 파워풀 대변신!
이 렉스 파워렉은요, 한쪽 다리에 십 킬로그램 이상의 힘, 즉 두 다리에 약 이십 킬로그램의 힘을 더해줍니다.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두 무릎을 두 손으로 딱 잡아주는 것처럼 아주 든든하고요. 이렇게 다리만 들어 올리면 뒤에서 저절로 확 밀어주는 힘이 생깁니다. 평상시 무릎 구부릴 일 많죠. 그럴 때 파워렉이 종아리와 허벅지를 탁 받쳐서 밀어 올려줍니다. 특히 쪼그리고 앉았다 일어날 때는요, 허벅지를 두 손으로 밀어서 일으켜주는 것처럼 쉽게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. 어떻습니까? 대단하죠?
탄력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획기적인 시스템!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도 그때그때 내 맘대로 강중약 삼 단계 탄력 조절로 사용 편의 극대화! 후들부들 후들후들 떨리던 무릎이 든든하고 힘차게! 장재근도 반한 슈퍼파워! 특허받은 기술로 한차원 높은 무릎 근력 강화 보조 시스템! Made in Korea! 장재근의 렉스 파워렉! 렉스 파워렉 두 개, 보관 주머니까지 십칠만 팔천 원. 잠깐, 이 광고를 보고 주문하시는 분들께 딱 반가! 파격가 팔만 구천 원, 한 달 이만 구천육백육십육 원, 하루 천 원도 안 되는 가격에 내 무릎이 훨훨! 써보시고 광고처럼 안 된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! 아무 부담 없이 일단 써보세요.